뭐야? 뭐야? 이 미남이야?
진짜 잘생겼다.
뭐야? 뭐야? 저 한 가닥 디테일 뭐예요?
그러니까.
드디어 소원이 이루어졌네요.
야. 아, 나는 하민이가 모으는 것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네.
아니 근데 네네네네. 네네.
이런 것도 좋아하는구나.
아, 또 시작이야?
<laughs> 자신해.
<laughs> 아니 삼 일차 내내 그냥.
네.
네, 일단은 아 <laughs> 괜찮으세요? 나 진짜 걱정이 돼서 그래.
와.
아, 진짜 너무 귀엽고. 아, 저는 그 돌출 무대 했을 때 그 응원봉을 이렇게 흔드시는데 그 안에 파츠인가요?
네.
그 달그닥 달그닥 거리는 소리가 너무 귀엽더라고요.
아.
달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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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알겠다, 알겠다.
예.
와.
그 들려가지고 예, 너무 귀여웠습니다.
네.
예.
오늘 좀 오빠 플레이카드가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아, 이제 알아본 거지.
목적을 달성하셨네요.
<laughs> 아무튼 그렇고, 아, 대시 응원법 오늘 정말 최고였습니다.
네. 네.